찬송가 429장입니다. 찬송가 429장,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429장, 429장 찬송하면서 6월 15일 목요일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29장입니다. <clears throat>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오늘 목요일 본문은 신명기 28장 15절부터 35절인데요. 오늘은 이 본문 말고 그 어제 본문인 28장 1절부터 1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화요일에도 저주 본문이 나왔고 또 목요일에도 저주, 오늘 목요일에도 저주 본문이 나와서 균형을 위해서 오늘은 복에 대한 하나님이 내리시는 복에 대한 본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28장 1절부터 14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한 그 모든 명령을 주의 깊게 지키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세상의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당신들에게 찾아와서 당신들을 따를 것입니다. 당신들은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들의 태가 복을 받아 자식을 많이 낳고 땅이 복을 받아 열매를 풍성하게 내고 집 짐승이 복을 받아 번식할 것이니 소도 많아지고 양도 새끼를 많이 낳을 것입니다. 당신들의 곡식 광주리도 반죽 그릇도 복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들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들에게 대항하는 적들이 일어나도 주님께서는 당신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을 치실 것이니 그들이 한 길로 쳐들어왔다가 일곱 길로 뿔뿔이 도망칠 것입니다. 주님께서 명하셔서 당신들의 창고와 당신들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이 넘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에서 당신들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그 길로만 걸으면 주님께서는 당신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당신들을 자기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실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백성이 주님께서 당신들을 택하셔서 자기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보고 당신들을 두려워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당신들에게 주시겠다고 당신들의 조상에게 약속하신 이 땅에서 당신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땅의 소출이 풍성하도록 하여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풍성한 보물 창고 하늘을 여시고 철을 따라서 당신들 밭에 비를 내려주시고 당신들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많은 민족에게 꾸어주기는 하여도 꾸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명령하는 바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명령을 진심으로 지키면 주님께서는 당신들을 머리가 되게 하고 꼬리가 되게 하지 않으시며 당신들을 오직 위에만 있게 하고 아래에 있게 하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당신들은 좌로든지 우로든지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이 모든 말씀을 벗어나지 말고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섬기지 마십시오. 아멘.
네, 유명한 그리심산 복선포입니다. 여기 나오는 이 모든 내용들이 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에 이대로 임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15절 이후부터는 쭉 저주가 나오는데 사실은 28장의 일부분만 복에 대한 내용이고 나머지는 다 저주에 대한 내용입니다. 27장도 저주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저주가 압도적으로 많고 사실은 복이 좀 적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이 신명기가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기록되어지고 한 그 무렵에 이미 그들 가운데 이런 저주가 많이 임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들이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지 하는 것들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저주가 압도적으로 많도록 그렇게 편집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1절부터 14절 사이에서 나오는 이 복은 굉장합니다. 저도 어릴 때부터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말게 해달라 이런 그 기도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내용이죠. 13절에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해달라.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해달라. 모두가 머리가 될 수 있겠습니까? 많은 그래도 이런 복을 이렇게 비는 그런 내용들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나도 복을 받고 우리 자손들도 복을 받고 또 성읍도 복을 받고 또 우리가 가지고 소유하고 있는 곡식 광주리도 그릇도 복을 받고 모든 것들이 다 복으로 충만해질 거다. 그렇게 언급을 합니다. 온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이 나 때문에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단 1절에 나오는 말씀대로 1, 2절에 나오는 말씀대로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것을 주의 깊게 지키면 그렇게 될 것이다. 순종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렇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9절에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그 길로만 걸으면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대로 이 이스라엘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을 것이다. 또 13절에도 보면 그 하나님의 명령을 진심으로 지키면 이렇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4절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말씀을 벗어나지 말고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섬기지 마십시오. 결국 뭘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제대로 되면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 또 하나님의 만군의 여호와 되심, 하나님의 우리의 보호자 공급자 되심을 입술로만이 아니라 정말 그것을 믿고 고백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진심으로 지키면 이 복이 임하게 될 것이다. 그렇지만 15절부터 나오는 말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않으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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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이 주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이 복과 저주가 누구에게서 비롯된다는 것입니까? 결국 내에게 달렸다. 결국에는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과 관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펼치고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를 인정하고 그대로 살아가느냐, 여기에 진정한 복이 있다. 그렇게 언급을 합니다. 물론 이 구절을 지금 근본주의 이스라엘, 지금 현재 성경과 상관없는 팔레스타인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을 선민이라고 생각하고 여기 나오는 내용을 문자적으로 자신들에게 준 그런 특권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자기들만 복을 독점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복을 흘려주지 않습니다. 근데 참 희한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 명령만 내린 게 아니죠. 외국인들, 고아, 과부, 주변 사람들과 화해하고 잘 지내라 이런 말씀도 주셨는데 그 말씀은 깡그리 외면하고 자신들의 독점적인 권한만 강조를 하고, 그래서 지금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거의 죽이려고 하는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죠. 이런 사람들을 시오니스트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지금 그렇게 받아들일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 복과 저주가 내 하기에 달렸다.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인정하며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중요한 그런 지침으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살아가느냐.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9절에 있는 말씀대로 우리를 자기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적절하게 공급하실 것이다. 심지어는 주지 않으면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고 또 기다리게 하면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그 나쁜 것을 주지 않습니다. 아무리 그들이 떼를 써도 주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지 않고 기다리게 하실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 그렇지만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삼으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고 싶어 하는 것이 하나님의 진심인데, 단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면 그렇게 해주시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이 꼬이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꼬이는 거죠. 우리가 병에 드는 것, 물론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우리가 이 자연과 더불어서 환경을 하나님의 뜻대로 제대로 지키고 일구고 가꾸지 않았기 때문에 그 악영향을 우리가 지금 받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신실하심, 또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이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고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 말씀을 진심으로 지키면서 그렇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이다. 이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복을 풍성히 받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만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기로 다시 한번 다짐하고, 그렇게 해서 이 구절에서 언급하는 이 놀라운 복들을 풍성히 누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주시기를 원하는 그 복을 기억하며 아브라함을 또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복으로, 복의 근원으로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자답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길을 인정하며 그 길을 묵묵히 걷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적절한 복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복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기도하러 주 앞에 나온 주의 자녀들에게 은혜 더하시며 기도 가운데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그 복을 사모하며 그 복을 받는 비결들을 다시 한 번 더 기억하고 그런 삶을 다짐하는 기도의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